찬송가 425장 찬양드리겠습니다. 425장입니다. 425장 찬양드리겠습니다. 주님의 뜻을 이루소서. 고요한 중에 기다리니 진흙과 같은 날 빚으사 주님의 형상 만드소서. 주님의 뜻을 이루소서. 주님 발 앞에 엎드리니 나의 맘속을 살피시사 눈보다 희게 하옵소서. 주님의 뜻을 이루소서. 병들어 몸이 피곤할 때 권능의 손을 내게 펴사 강건케 하여 주옵소서.
주님의 뜻을 이루소서. 온전히 나를 주장하사 주님과 함께 동행함을 만민이 알게 하옵소서. 아멘. 오늘 찬송의 고백처럼 주님의 뜻이 우리 안에서 온전히 이루어지기까지 지속적으로 믿음으로 기다리며 주님의 뜻을 온전히 실현하는 우리의 삶이 될 수 있도록 인도하여 주시고, 오늘도 주님의 손이 우리의 삶과 또한 우리의 가정의 삶을 또한 우리의 교회의 모든 교우들의 지체들을 거룩한 손으로 덮어주시고 인도하여 주시기를 간구하기를 원합니다. 이 시간 또한 중보기도할 때에 우리 교회 운영하는 덕성 어린이집을 위해서 기도해 주시고 주님의 은혜로 덕성 어린이집을 잘 운영할 수 있는 원장이 채용될 수 있도록 인도해 주시고, 또한 교우들의 사업체와 직장과 농사일 위해 함께해 주시사 우리의 일터를 통해서 주님께 큰 영광을 누릴 수 있도록 인도해 주시며, 또한 우리의 가정에도 함께해 주시사 하나님의 은혜가 충만하게 흐르는 믿음의 명가문이 될 수 있도록 인도해 주시고, 세계의 경제가 주님의 은혜로 회복될 수 있도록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시간에게 동성으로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주님의 크신 사랑에 감사드립니다. 오늘도 새벽을 깨우며 주 앞에 나옵니다. 나의 뜻과 나의 계획과 나의 행실이 아닌 오직 하나님의 선하신 뜻을 기대하며 오늘도 나아가오니 이 시간 좌정하사 다스려 주시옵소서. 우리 주님의 이름만이 이곳에 있습니다. 그 이름을 높이며 찬송하며 마음을 쏟으며 기도할 때에 하늘의 문이 활짝 열리며 주님과 교제하는 귀하고 복된 시간 될 수 있도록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하나님 아버지여, 주님의 뜻이 온전히 이루어지기까지 인내하기를 원합니다. 아버지여, 지속적으로 믿음으로 간구하는 믿음을 허락하여 주시고, 하나님께서 어떠한 응답을 주시더라도 아멘 순종하며 믿고 나아가는 큰 믿음을 허락하여 주시옵소서. 아버지여, 주님의 영광을 나타내기를 원합니다. 드러내기를 원합니다. 함께 하시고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우리 교회 운영하는 덕성 어린이집이 있습니다. 복음의 깃발 아래 아버지 40년 이상을 이곳에서 아버지 하나님의 영광을 나타내고 있습니다. 주여, 이제 새로운 원장을 아버지 선출합니다. 주님께서 함께하여 주시사 아버지 그 새로운 원장을 통하여서 더욱더 어린이집이 부흥성장할 수 있도록 인도해 주시고, 복음이 아버지 온전히 증거되는 아버지 어린이 될 수 있도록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하나님 아버지여, 또한 교우들의 사업체와 직장과 농사를 위해 함께하여 주시사 일터를 통하여 하나님께 영광 돌릴 수 있도록 인도하시고 함께하여 주시옵소서. 참으로 어려운 시기라고 합니다. 주여, 이 어려운 시기에 하나님께서 일어나 빛을 발하게 하여 주시고 포기하지 않으면 때가 이르매 반드시 거둘 것을 믿으며 아버지 하나님의 은혜로 믿음으로 끝까지 이겨내게 도와 주시옵소서. 하나님 아버지여, 또한 우리의 가정 위에 함께하여 주옵소서. 5월은 가정의 달입니다. 주여, 가정의 달을 맞이하여서 우리의 가정이 믿음으로 하나 되어 가고 있는지를 점검하는 시간 되게 해주시고 우리의 후손들, 자자손손 모두가 다 예수 잘 믿어서 믿음의 명가문을 이루게 도와 주시옵소서. 하나님 아버지, 또한 세계의 경제가 많이 힘듭니다. 전쟁으로 아버지여 세계 도처에서 많이 신음하고 아버지 고물가로 힘들어하는 이때에 아버지 하나님의 은혜로 이제 질서가 바로잡히게 해주시고 주 그리스도의 평안이, 그 주님의 평화가 전 세계에 충만하게 임하게 도와 주시옵소서. 사랑하는 봉사하신 하나님 아버지, 주님의 크신 사랑에 감사드립니다. 오늘도 새벽을 깨우며 주 앞에 나아갑니다. 주님과 함께하는 이 시간 하나님을 찬송하며 마음을 쏟으며 기도할 때에 주의 성령을 체험케 도와 주시옵소서. 그래야 성령이 기도하게 하시고 성령의 인도하심을 따라 하나님을 만날 수 있도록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하나님 아버지, 주님의 뜻이 우리의 삶 가운데 온전히 이루어지기를 원합니다. 말씀에 순응하게 하시고 아버지 하나님의 은혜로 서게 하여 주시옵소서. 그래야 어떠한 응답이 주어져도 아멘 순종케 하여 주시고 하나님이 이끄시고 인도하는 대로 아버지 평안함으로 감사함으로 나아가는 믿음을 더하여 주시옵소서. 하나님, 교우들의 사업체와 직장 위에 함께하여 주시옵소서. 농사일 위에도 함께하여 주시사 올 한해도 주님의 은혜로 모든 것이 합력하여 선을 이루어서 아버지여 결실을 맺기를 원합니다. 특별히 사업하는 지체들 주님께서 붙들어 주시사 이 어려운 시기를 잘 인내할 수 있도록 믿음 더해 주시고 세상적인 방법이 아닌 오직 하나님의 방법으로 잘 이겨낼 수 있도록 축복하시고 함께하여 주시옵소서. 또한 농사를 짓습니다. 아버지여, 연로하신 어르신들의 다리와 허리에 팔에 힘을 주시사 아버지여 올 한해도 주의 은혜로 농사일 잘 감당하여서 아버지 풍작을 이룰 수 있도록 축복하시고 함께하여 주시옵소서. 덕성 어린이집을 위해서 기도합니다. 복음의 깃발 아래 40년 이상을 이곳에서 이 땅에서 아버지 이어왔습니다. 아버지, 이제 새로운 원장님이 채용되어서 어린이집을 더욱더 부흥 성장케 하여 주시고 복음으로 잘 운영할 수 있도록 축복하시고 함께하여 주시옵소서. 오늘 하루의 모든 삶을 온전히 주님께 부탁하오며 살아계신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 이 시간 우리 하나님의 말씀은 레위기 18장 말씀입니다. 레위기 18장 19절부터 보겠습니다.
19절로 30절까지 교독하시겠습니다. 18장, 아니 19장, 레위기 19장입니다. 레위기 19장, 죄송합니다. 18장, 18장 19절부터 30절까지입니다. 19절부터 교독하시겠습니다. 너는 여인이 월경으로 불결한 동안에 그에게 가까이 하여 그의 하체를 범하지 말지니라. 너는 결단코 자녀를 몰렉에게 주어 불로 통과하게 함으로 네 하나님의 이름을 욕되게 하지 말라. 나는 여호와이니라. 너는 짐승과 교합하여 자기를 더럽히지 말며 여자는 짐승 앞에 서서 그것과 교접하지 말라. 이는 문란한 일이니라. 그 땅도 더러워졌으므로 내가 그 악으로 말미암아 벌하고 그 땅도 스스로 그 주민을 토하여 내느니라. 너희 전에 있던 그 땅 주민이 이 모든 가증한 일을 행하였고 그 땅도 더러워졌느니라. 이 가증한 모든 일을 행하는 자는 그 백성 중에서 끊어지리라. 그러므로 너희는 내 명령을 지키고 너희가 들어가기 전에 행하던 가증한 풍속을 하나라도 따름으로 스스로 더럽히지 말라. 나는 너희의 하나님 여호와이니라. 아멘. 오늘 하루도 예수 그리스도의 평강이 여러분의 마음과 생각을 주장하는 한 날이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하나님이 만드신 인체에는 자동 정화 기능이 있다고 합니다.
그래서 우리가 상한 음식을 먹으면 몸에서 구토와 설사를 통해서 오염물질을 빠르게 밖으로 배출하게 됩니다. 이런 원리는 축복의 땅에서도 앞으로 장차 이스라엘 백성들이 들어갈 가나안 땅에서도 동일하게 적용이 됩니다. 가나안 족속들이 가증한 죄를 행하여서 그 땅도 더러워지자 하나님은 그 땅이 그들을 토하여 내치게 하신 것입니다. 이미 아브라함 때부터 하나님께서는 가나안 원주민들에게 경고하셨어요. 너희들 동성애하지 말아라. 너희들 문란한 생활을 하지 말아라. 오늘 본문에 보면요, 정말 가증한 일들을 많이 했어요. 동물과 교미를 하고요, 온몸에 문신을 새기고 머리를 밀고 하나님 보시기에 가증한 일을 너무도 많이 했기 때문에 하나님께서 아브라함 때부터 경고하셨어요. 너희들 그렇게 살면 멸망한다, 쫓겨난다. 근데 그들은 듣지 않았어요. 그래서 하나님께서 이스라엘 백성으로 하여금 그 작은 민족, 소수민족으로 하여금 그 가나안 땅을 주시겠다는 축복을 허락하신 것입니다. 그래서 끝까지 회개하지 않은 가나안 족속들은 그 땅에서 쫓겨나고 이스라엘 백성이 그 가나안 땅을 유업으로 물려받아 복음이 그 땅을 통해서 세계 만방에 퍼져가는 그러한 놀라운 역사가 일어나게 됩니다. 하나님이 택하신 이스라엘 백성들도 마찬가지입니다. 가나안 원주민들과 똑같이 가증한 일을 하고 하나님 보시기에 우상을 숭배하고 그 땅을 더럽히면 그들이 가나안 땅을 차지했다 할지라도 그들 또한 똑같이 쫓겨나게 될 것이라는 것입니다. 하나님의 질서가 무엇인지 또한 자기의 필요가 무엇인지는 성도에게 중요한 문제입니다. 하나님께서는 여인이 월경으로 불결한 동안에는 동침하는 것을 금하셨습니다. 19절 말씀에 보면 이렇게 말씀해요. 너희는 여인이 월경으로 불경한 동안에 그에게 가까이하여 그의 하체를 범하지 말라 했습니다. 여인이 생명을 낳는 몸이 되기 위해 허락된 기간이에요. 그 시간을 쾌락을 위해서 사용하지 말라고 하나님이 명하신 것입니다. 어떻게 보면 여인을 보호하기 위한 법이 바로 이 월경하는 동안에는 동침하지 말라는 그런 법입니다. 하나님이 정하신 시간의 질서를 당장 급한 자기의 필요보다, 육체의 정욕보다 더 존중하는 것이 우리 믿음의 사람들의 본분인 것입니다. 하나님이 정하신 때의 질서가 있다면 하나님이 정하신 관계의 질서도 있다는 사실입니다. 이웃의 아내와 동침하는 것은 그 여인과 자기를 동시에 더럽히는 일이 됩니다. 아내는 누군가의 아내이잖아요. 그죠? 남편은 누군가의 남편입니다. 다시 말해서 하나님이 맺어주신 관계에 기반한 정체성이 있다는 것입니다. 그런데 간음을 하면요, 그 관계가 무너집니다. 그 정체성이 무너지고 마는 거예요. 그래서 하나님께서는 십계명을 통해서도 내 이웃의 아내를 탐하지 말라고, 그렇게 간음하지 말라고 명하는 것입니다. 내가 누구인지 분명하지 않은 사람의 인생은 끊임없이 흔들리고 맙니다. 그래서 우리는 하나님의 백성이라는 정체성을 계속해서 잊지 말고 인지해야 되는 것입니다. 하나님이 정하신 관계의 질서에 순종하는 사람은 그 관계로부터 생명을 얻고 날마다 새 힘을 얻게 됩니다. 하나님은 자식을 불태워서 우상에게 제물로 바치는 것을 금하십니다. 이것이 인신제사입니다. 인신제사. 자녀를 우상에게 바치는 행위예요. 21절 말씀에 보면 너는 결단코 자녀를 몰렉에게 주어 불로 통과하게 함으로 네 하나님의 이름을 욕되게 하지 말라. 나는 여호와이니라 말씀하고 있습니다. 이 몰렉은 암몬 족속의 국가신입니다. 암몬 족속의 국가신인데요, 유아를 불에 태워서 제물로 바치는 그 행위가 가나안 땅에 있었던 거예요. 얼마나 비참한 일입니까? 사랑하는 자식을요, 그 우상에게 제물로 바치는 거예요. 그것도 잔인하게 불태워서. 얼마나 잔인한 행위입니까? 이러한 가증한 일을 절대로 본받지 말라고 하나님께서 명하시는 것입니다. 자식은 하나님이 주신 기업이자 상급입니다. 하나님이 주신 생명을 우상에게 바치는 것은요, 하나님을 모욕하는 행위가 되는 것입니다. 그래서 하나님께서는 계속해서 나는 여호와이니라 라는 말씀을 반복하고 계세요. 나는 여호와이니라. 이 말씀을 계속해서 반복하시는 이유가 무엇입니까? 누가 생명의 주인인지, 누가 자녀를 주는지, 누가 자녀의 인생을 인도하는지를 기억하라는 말씀이에요. 나는 여호와이니라. 그래서 우리가 오늘 하루도 살아가는 동안 판단하고 결정하는 일 앞에서 나는 여호와이니라, 나는 하나님의 주권을 인정하는 삶이 되기를 원합니다. 하나님의 주권을 인정하면요, 하나님이 이끄십니다. 하나님이 인도하십니다. 근데 내가 주인이 되고 내가 내 삶의 주권을 갖고 있으면 반드시 실패와 낭망을 경험하게 된다는 것입니다. 하나님이 하실 수 있도록 나는 여호와이니라, 하나님의 주권을 인정하는 한 날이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하나님은 생명의 질서를 따라서 동성 간의 성행위나 짐승과의 교접을 금하십니다. 이것은 모든 이유를 막론하고 하나님 만드신 생명의 질서를 거스리는 행위라는 것입니다. 유럽과 마찬가지로 이제 우리나라도 동성애법을 합법화시키려고 많은 노력을 하고 있어요. 하나님의 창조 질서에 비춰보면요, 이것은 가증한 죄입니다. 동성애는 죄예요. 물론 선천적으로 그러한 것들이 작동을 해가지고 어쩔 수 없다고는 하지만 하나님의 질서와 하나님의 법을 무너뜨리는 법이 바로 이 동성애 법입니다. 그래서 우리는 하나님의 창조 질서에 따라서 그렇게 남자와 여자가 사랑할 수 있는 그러한 법을 지켜나가야 됩니다. 그래서 여러분들도 후손들을 위해서 기도해야 돼요. 우리의 사랑하는 후손들이 남자가 여자를 사랑하고 여자가 남자를 사랑하는 그러한 관계가 될 수 있도록 여러분들 우리는 기도해야 됩니다. 기도해야 돼요. 이것들이 이제 세상 밖으로 자연스럽게 드러나게 되면요, 너무도 자연스러운 것이 될 수밖에 없다는 것입니다. 그래서 우리는 하나님의 창조 질서 안에서 남자와 여자가 사랑할 수 있기를 그렇게 간구해야 됩니다. 생명의 역사를 이어가지 못하는 관계를 하나님은 인정하지 않으신다는 거예요. 남자와 남자가 생명의 역사를 이어갈 수 있습니까? 그럴 수 없어요. 여자와 여자가 생명의 역사를 이어갈 수 있습니까? 그럴 수 없다는 것입니다. 후손이 끊어진 부잣집의 분위기는 초상집과 같다는 것입니다. 자기의 감정과 필요와 쾌락을 따라서 생명의 질서를 어지럽힌 결과는 바로 혼돈과 파괴만 있을 뿐입니다. 하나님은 이 모든 행위가 자기를 더럽히는 가증한 일이라고 그렇게 말씀하십니다. 나는 죽어도 괜찮다. 나는 오늘만 쾌락으로 살면 그만이다 라고 생각하는 것이 바로 가증한 죄입니다. 자기 중심성으로 살아가는 그런 삶이에요. 죄가 사람의 인생을 더럽힙니다. 또한 죄는 그들이 사는 땅도 더럽힌다는 것이죠. 죄로 더럽혀진 땅은 거주민들을 토해냅니다. 죄는 그 사람뿐만 아니라 그 사람의 주변 환경과 모든 관계에 영향을 끼치게 돼요. 스스로 주인이 되고 하나님이 되려고 한 결과는 행복하게 잘 사는 것이 아니라 거꾸로 반대로 심판을 당하게 된다는 사실입니다.
거룩함은 구별과 분리를 뜻해요. 하나님은 이런 가증한 일을 행하는 사람을 백성 중에서 끊어버리시겠다고 그렇게 명하십니다. 한 나라에 사는데요, 각자 따르는 법이 다르다면 그 나라는 망하게 된다는 것입니다. 질서가 무너지잖아요. 그죠? 하나님 나라의 공동체는 그래서 세상의 기준을 따를 수가 없다는 것입니다. 우리가 세상의 법과 질서를 따르되 가증한 하나님 보시기에 죄악의 법을 따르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의 법을 따르면서 거룩하게 분리된 삶을 살아야 한다는 것입니다. 교회가 거룩할 수 있는 유일한 길은 그래서 하나님의 말씀을 따르는 데 있습니다. 마지막 30절 말씀에서 이렇게 말씀해요. 그러므로 너희는 내 명령을 지키고 너희가 들어가기 전에 행하던 가증한 풍속을 하나라도 따름으로 스스로 더럽히지 말라. 나는 너희의 하나님 여호와이니라. 아멘. 하나님의 말씀을 따라서 살 것을 하나님이 우리에게 명하십니다. 오늘도 하나님의 말씀을 따라 살아가는 거룩하고 복된 삶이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아멘. 주님이 가르쳐주신 기도를 드리겠습니다. 하늘에 계신 우리 아버지여, 이름이 거룩히 여김을 받으시오며 나라에 임하옵시오며 뜻이 하늘에서 이루어진 것 같이 땅에서도 이루어지이다. 오늘 우리에게 일용할 양식을 주옵시고 우리가 우리에게 죄 지은 자를 사하여 준 것 같이 우리의 죄를 사하여 주옵시고 우리를 시험에 들게 하지 마옵시고 다만 악에서 구하옵소서. 대개 나라와 권세와 영광이 아버지께 영원히 있사옵나이다. 아멘. 오늘 주신 말씀을 생각하며 두 손 들고 주님을 부르며 통성으로 기도하겠습니다. 주여, 하나님 아버지, 주님의 크신 사랑에 감사해 드립니다. 하나님께서 오늘 우리에게 거룩하라 말씀하십니다. 세상의 법과 기준을 따라 살다 보면 세상의 죄악과 자연스럽게 친밀해질 수밖에 없습니다. 아버지, 하나님을 믿는 백성답게 거룩하고 순결한 삶을 살아갈 수 있도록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하나님 아버지여, 가증한 죄를 범하지 않게 해주시고 내 생각과 내 뜻이 아닌 오직 하나님의 뜻에 순응하며 아버지, 나는 여호와이니라, 나는 여호와이니라 말씀하시는 하나님의 음성을 따라 하나님만을 의지하며 전능하신 하나님, 만군의 주 여호와 하나님, 그 주님을 의지하며 오늘도 승리하는 삶을 살아갈 수 있도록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세상의 질서가 무너지고 있습니다. 하나님의 법이 아버지여 희미해지고 있습니다. 아버지, 이 세상에 동성애가 흥행하고 아버지 성황하고 많은 죄악들이 아버지여 자연스럽게 그 모습을 드러냅니다. 아버지여, 그 세상에 죄악된 풍습을 따라가지 않도록 인도하여 주시고, 우리의 후손들이 아버지여 남자와 여자가 만나 사랑하며 그렇게 한 가정을 이루는 아버지 그러한 창조의 질서를 아버지여 따라 살아갈 수 있도록 인도하여 주시옵소서.